자, 31번 문제 행렬 A와 행렬 B가 나와 있고 이러한 식을 만족시키는 행렬 X는 하고 물어봤네. 행렬 X를 구하기 위해서 나는 요 식을 먼저 정리를 간단하게 한 다음에 문제를 접근 시작해 보도록 할게. 우변에 있는 x가 좌변으로 넘어가서 2x가 될 수 있고요. 나머지는 다 우변으로 넘어가서 마이너스 a 더하기 3b라고 할 수 있는 거네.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행렬 x를 양변을 2로 나눠준 2분의 1에 마이너스 a 더하기 3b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야. 자, 그렇게 된다면은 얘는 2분의 1에 마이너스 a 더하기 3b를 이제 계산해 본다면 마이너스 a라고 얘기하는 것은 요거는 먼저 지워놓고 마이너스 a라고 얘기하는 거는 마이너스 1, 2, 5, 마이너스 3 더하기 3b라고 얘기하는 거는 3, 마이너스 6, 9, 3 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지. 그래서 두 행렬을 더해 준다면 2, 마이너스 4, 14, 0 이라고 할 수 있네. 자, 근데 아까 전에 잊지 않았던 거 2분의 1을 잊지 않고 이제 다시 곱해준다면 구하려고 하는 행렬 x가 1, 마이너스 2, 7, 0이 됩니다. 라는 거를 알 수 있어. 자, 그러니까 1번이 답이 되겠지?